네, 오늘은 어, 한국교회의 강사 수준에 대해서 한번 좀 같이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를 살린다. 지금 많은 단체들과 교회가 사실 집중하고 있는데, 이 한국 교회의 교계가 어, 건전하지 않으면 결국에 구조의 틀 안에서 다음 세대가 자라기 때문에 잘못된 강사를 세우게 되면 거기에 대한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강사를 세울 때 우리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최근에 다음 세대에 대한 큰 집회를 한다라는 단체가 있는데 어, 보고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세습을 한 사람을 세우거나 혹은 이 모텔에 신학교에서 모텔 다니다가 학교에서 그만두게 되고 또 신학도 하지 않고 해외에 잠깐 갔다가 와서 목사로 둔갑한 사람을 메인 강사로 세운다라는 것은 사실 맞지 않습니다. 만약에 세우더라면 어, 예전에 그 잘못된 것을 회개한다던가 아니면 자기가 어, 목회 안수를 정상적으로 신학교를 가고 신대원을 가고 또 강도사 고시를 보고 그 다음에 또 목사 고시를 통해서 합법적으로 목사라고 칭호를 받아야 되는데, 안 그러면 그냥 뭐 강사 혹은 그냥 뭐 집사 이렇게 해서 강의를 하면은 좋겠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서 자기가 목회자인 것처럼 다음 세대를 깨운다 하면서 이렇게 어, 소리를 내고 있는데, 여러분들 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무나 강사를 세운다고 우리가 어, 은혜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부모님들도 교회도 상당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강사를 세울 때 누가 강사가 될까요? 부활절에 마이크를 잡는 사람들은 그 마이크 비를 내야 됩니다. 보통 아무리 작은 노회나 작은 연합단체라도 몇 천만 원, 몇백만 원에서 몇 천만 원, 억대 몇 억을 내야 되죠. 그래서 한 일례로 한 강사가 이십 분 이상 이렇게 부활절 설교를 하니까 주최 측에서 좀 빨리 끝내달라 그러니까 그 강사가 내가 여기 몇 억을 냈는데 이십 분도 못하냐. 그래서 어, 그런 일례가 있었는데요. 이 마이크를 잡는 거, 네, 아무나 잡을 수 없죠. 거기 다 사실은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모든 곳이 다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것은 아니겠지만 특별히 큰 자리에는 그만큼 역량이 있고 또, 또 단체를 도와줘야 되니까 그런 사람들을 세우겠죠. 뭐 그런 사람을 세우는 것을 우리가 다 잘못됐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돈이 되는 사람이니까 검증하지 않고 우리가 마구 세운다. 이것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돈이 되거나 유명세가 되는 사람이 아니라 그런 사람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은혜가 되는 사람도 우리가 세워야 하겠죠. 네, 미국의 힐송도 사태가 있었는데요. 호주에도 힐송의 사태가 있었죠. 어떤 이천이십일 년에 휘스톤 목사가 아버지의 성학대에 대해서, 아동 성학대에 대해서 혐의를 은폐한 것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끼고 자신이 사임하겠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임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어, 발표를 했죠. 그러면서 교회가 굉장히 어려움에 휩싸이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에 휘스톤 목사가 컨퍼런스 때 알코올에 취해 있고 약에 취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어, 문제가 됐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사실 무엇이었냐면 이천십구 년에 그 당시에 호텔에서 사십 분간 한 여성과 호텔방에서 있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교인들이 해명을 요구했고 이 사건이 불거지게 되었던 거죠. 그런데 또 다른 사건이 밝혀지게 됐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휘스턴 목사가 여직원에게 부적절한 문자를 보냈던 것이 드러나게 되었죠. 그러면서 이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문제는 뭐 미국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한국에서도 늘 우리가 접하는 그런 사건, 사고가 되었죠. 이천십육 년에 문 어떤, 어, 사람이 이렇게 다음 세대에게 문자를 보냈죠. 제일 예쁜 얘랑 야식 먹고 힐링하고 싶었다. 음, 사모는 평생 너처럼 귀엽지 않다.
이
그 사람이 감옥에 사실은 가게 되었죠. 그런데, 어, 이 사람이 그 당시에 한국에 한 이천 회 정도를 집회를 했다라고 합니다. 이천 회 정도를 집회를 하면서 이 성에 대한 강의를 집중적으로 많이 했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니라 Riseup이라고 하는 단체의 이 씨는 그루밍 성폭행을 했죠. 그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네, 결국에는 덜미가 잡히게 되었고 일 년 육 개월 징역을 살게 되었죠. 지금은 이제 나왔다라고 얘기하는데 다시 활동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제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예, 아무런, 어, 양심의 고백 없이 죄책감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고 살게 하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할까? 만약에, 어, 죄책감을 가지고서 회개한다면 다윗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용서해 줬던 것처럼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당연히 받아들여야 되겠죠. 근데 그런 절차 없이 그냥 자기는 뭐 문제가 없어, 쟤네들이 문제야, 이렇게 한다 그러면, 어, 좀 다른 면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강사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강사는 우리가 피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신학교 입학도 안 했는데 갑자기 목회자로 둔갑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선교지에도 그래요. 우리가 태평양 신학이라 그래서 한국에서 태평양 바다를 넘어가는 순간 자기가 세례를 받은 것처럼 목회 안수를 받은 것처럼 직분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네, 이, 이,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지에서도 정말 이 사람이 신학교를 졸업했는가, 그리고 목회 안수를 받았는가, 이런 것들을 좀 검증하고 세워야 할 것이고, 우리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하룻밤 같이 보내자 하는 그런 강사가 있어요. 예, 강사 초청을 받고 그 젊은 친구들한테 문자를 보내서 하룻밤 같이 보내자, 모텔에서 같이 보내자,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도 유명하니까, 그리고 또 메시지가 괜찮으니까 강사를 계속해서 요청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강사들은 그 교회 아이들을 자꾸 빼내서 자기의 선교 단체로 이렇게 데려오려고 하는데, 우리가 선교 연합은 할 수 있죠. 그런데 교회까지 옮기면서 하게끔 하는 것은 아, 맞지 않다. 자, 이런 강사는 우리가 또 피해야 되는데, 불법 세습하면서 공의와 정의를 외치는 자가 있는데요. 아, 참 예, 어렵죠. 자신은 불법. 저는 세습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니, 교회에서 아, 이분 자제분이지만 정말 훌륭한 분이 왜 없겠어요. 그래서 교회의 절차를 통해서 세습한 것을 저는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세상법에 맞지 않게 그리고 교회법에 맞지 않게 강압적으로 권위적으로 세습을 불법적으로 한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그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목소리를 내야 되겠죠. 그리고 바로잡아야 되지 않을까. 네, 이 부분에 있어서 근데 이런 사람을 또 대외적인 자리에서 세우는 거, 그것은 우리가 이 시대에 정말 엠지 세대들은 더 어떤 면이 있습니까? 정직하고 성실하고 이런 부분을 강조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기성세대가 꼰대처럼 이 사람 유명한 사람이야, 이 사람 좋은 사람이야, 괜찮은 사람이야 하면서 그 사람을 세운다면 우리 다음 세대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는데 더 많은 다음 세대들이 교회를 떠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강사를 세울 때 어, 좀 몇 사람들에게 좀 물어보고 세우면 좋겠고, 정말 이 사람의 강의가 이전 강의가 어땠는지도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막 삿대질을 하면서 강의를 하고 욕설을 하면서 강의를 하고 인격 무시를 하면서 강의를 하는 사람을 내가 검증하지 않고 찾아보지 않고 어 내가 뭐 그런 줄 알았는데 뭐 그렇더라 카더라 라는 이야기를 듣고 강사를 모실 것이 아니라, 그리고 강사를 모실 때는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결혼에 정말 어, 전문가가 있다면 그 사람한테 좀 부탁을 하고, 예를 들어 코칭에 정말 전문가가 있다면 그 부분에 하고, 예를 들어 부흥회를 하겠다 그러면 그거에 맞는 성격의 강사를 불러야 되는데, 저도 강사로 가지만 저와 전혀 상관없는 옷을 입혀주고 강의를 부탁하는 것도 바르지 않다. 그래서 강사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강사를 먼저는 검증하고, 그리고 강사 충분히 소통하고, 또 주변 사람들과도 소통하면서 공동체에 어떤 유익을 끼칠까 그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돈이 되니까 유명하니까 함께 하니까 그 사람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한국 교회를 생각한다면, 교회를 생각한다면, 다음 세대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조금 더 고민해야 할 겁니다. 교회가 살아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바른 사람을 지도자로 세우고 그 사람과 함께 할 때 교회는 건강하게 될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